안녕하세요. 모아가드닝입니다. 현관에 자석을 이용해서 마스크를 이렇게 붙여뒀는데요. 원래는 두 통을, 한 통은 사용하고 한 통은 예비로 놔두는데 이번에는 좀 늦게 사서 두 통 다 비었어요. 여기 자석 테이프로 붙이긴 했는데 접착력이 약해서 자꾸 떨어져요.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둘러놨어요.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떼주면 잘 떨어져요. 그러면 새로운 통에 이렇게 붙이면 돼요. 이대로 붙이면 자석 테이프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둘러줄 거예요. 마스킹 테이프를, 이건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인데 접착력이 약해서 겹쳐지게 붙여야 돼요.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원래 있던 테이프랑 한 면 정도, 한 면 이상 겹쳐지게. 손으로 잘 뜯어지고요. 이렇게 겹쳐지면 얘가 잘 붙어 있어요. 이렇게 끝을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합니다. 자석 테이프도 그렇고 마스킹 테이프도 그렇고 접착력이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교체해주기 편해요. 이렇게 한 면 이상 겹쳐지게, 이렇게 한 면 이상 겹쳐지게, 이렇게 해서 붙이고 사용하면 됩니다. 지금 한 통만 붙였으니까 하나 새로 사서 여기 붙여놓고 또 다 쓰면 써야 되니까요. 감사합니다.